오늘은 고추 수매하는 날.
경북은 영양 화암의 산골,
돈이다 생각하고 따야 되는 거야.
잘못하면 어떻게 돼요?
잘못하면 혼나지. 다 보이거든요. 사이즈가 틀리잖아요.
아, 그러네.
맑은 공기 깊은 산골, 경나동도차가 키운 보물 겉만
이런 거 다복이잖아. 건조하러 왔어요. 경북 영양고추 다복이라 더 따기도 힘들고 양도 작고 그래요.
정은이네 고춧가루.
고추 향이 좋아. 골라내는 이유가 뭐예요?
좋은 것만 보내야 되니까.
어디?
영양 세척 고추 되겠어요. 육 킬로그램 오백이네요. 오백을 덜어내야 되나 그러면?
가족 건강 지켜주는 선물, 김치에도 찌
서울 경기식은 이렇게 가늘게 가요.
밥상이 달라져. 정은이네 농장 고춧가루.
고추 두 물째 수확하는 날입니다. 경북 영양 생각나는 게 무엇인가요? 왜 세계적으로 유명할까요? 국내산 고추하고 비교해도 가격 차이도 솔직히 비싸요. 비싼 이유가 뭘까? 고추의 깊은 맛입니다. 김장김치를 담거나 기타 요리를 할 때 정은이 농장에서 사가신 분들의 말을 들어보면 음식할 때 그 맛이 너무 깊고 일반 국내산 틀리다는 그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좋은 품종이 그 씨앗 자체가 엄청 비싸다고 합니다. 정은이네 농장에서 고춧가루를 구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모든 과정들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믿고 주문하실 거 아닙니까? 농부와 소비자와 직거래를 통해서 서로가 얻어가는 이익이 함께 공존하고 나눔을 해서 행복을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고추 두물 따러 가겠습니다. 아, 진짜 곱다. 진짜 힘들어요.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정은이네 농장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꼭 구독 아시죠? 좋아요 눌러주세요. 햇빛을 가리면서 고추를 따고 있습니다.
베트남.
네, 베트남 반갑습니다. 이동식으로 가림막이 있고 바퀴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바퀴를 밀면서 이렇게 앉을 수 있도록 고추를 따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거의 시커멓게 익은 거. 요거는 좀 이따가 따야 되는 거야.
어,
요거랑 여기 비교가 되죠? 비교가 되잖아.
어 색깔 틀리다.
그지? 빨개도 이게 제대로 빨갛게 익은 거고 이렇게 될 때까지 더 익어야 되는 거야. 이거랑은 이 봐, 비교가 되잖아.
응, 그래.
비교되니까 될 수 있으면 요렇게 된 거 만져보고 말랑하다 싶은 것만 따요.
응. 아, 경북 영양 고추 품종이 뭐예요?
요거는 다복이거든요.
다보기.
예, 예, 요건 다복이고요.
야.
다복이 봐봐. 사이즈가 틀리잖아. 사이즈가 틀리잖아요.
아, 그러네. 여기는 경북 영양. 영양하면 고추가 유명하죠. 고추를 열심히 따고 있습니다. 바람이 살살살살 불어줘서 그렇게 덥지는 않네요. 아침 일찍 와가지고 지금 한 고랑, 두 고랑, 세 고랑까지 고추를 땄습니다. 경북 영양 정은이네 농장 고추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또 고추 계속 많이 따겠습니다. 다보기와 돌격탄 고추.
경북 영양 정은이네 농장 고추 세척의 숨은 과학적 비밀을 공개합니다. 고추는 수확 직후 흙, 먼지, 곰팡이, 그리고 미량의 농약 성분이 표면에 남아있습니다. 이 불순물들은 고추의 저장성과 위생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일 차 세척 과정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최첨단 고추 세척기는 강한 물살과 회전으로 이물질을 제거하면서도 고추의 껍질 손상을 최소화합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물 세척은 농약 성분을 제거해주며 곰팡이균의 번식을 억제하여 안전한 먹거리를 보장합니다. 또한 세척 과정에서 불량 고추를 선별하며 특 상품만 소비자분들이 만나볼 수 있게끔 최선의 선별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씻기는 동시에 상품성 있는 고추만 선별되는 것이죠. 오늘 세척하는 품종은 다보기 고추입니다. 씻어내는 순간 특유의 매콤한 향이 살아나는데요. 다보기는 일반 고추보다 캡사이신 함량이 높아 매콤한 맛과 풍미가 강하게 올라오는 특별한 품종입니다. 일반 고추보다 다보기 고추의 가격이 높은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더 강한 매운맛, 더 진한 색감, 그리고 세척 후에도 살아나는 향과 품질 덕분에 프리미엄 시장에서 높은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고추 세척은 단순한 세정이 아닙니다. 안전성과 품질을 동시에 지켜내는 첫 관문이자 정은이네 농장이 특별한 이유입니다.
어제 오늘 수확한 고추예요. 지금 건조하러 왔어요. 경북 영양고추 이게 다보기라 더 따기도 힘들고 양도 작고 그래요.
고추는 세척 후 바로 건조하지 않으면 곰팡이가 생기고 색과 맛이 손상됩니다. 건조기를 사용하면 일정한 온도와 환기로 농약 성분과 습기를 안전하게 제거해 선명한 붉은 빛, 매운맛, 향을 오래 지킬 수 있습니다. 균일한 품질로 상품성이 높아지고 안전한 먹거리로 소비자에게 신뢰를 주는 필수 과정입니다.
아이고, 녹았다, 녹았다.
다보기 고추 잘 말려서 나왔습니다.
맛과 건강을 한 번에.
고추를 이렇게 이와 같이 고추를 부어서, 와, 여러분 고추 보세요. 다보기라는 거죠?
가볼게요.
행여 따다가 상태 안 좋은 것들 잘 골라서 선별해서 좋은 고추만.
지금이 선별 작업하는데 얼마나 향기로운지 몰라요.
안 매워.
안 매워요.
향이 그 깊은 향 냄새 확 올라오더라고.
근데 너무 나 너무 놀랐네.
빻으면 얼마나 맛있을까. 야, 고추 향이 좋아. 또 그럴 수가 있나?
이런 걸 골라내는 거예요. 이런 거, 안 좋은 거, 상태 안 좋은 거. 요런 거. 이런 거 골라내고요. 또 앞에 요런 까만 거, 요런 거. 이런 거 골라내고.
골라내는 이유가 뭐예요?
좋은 것만 보내야 되니까. 소비자한테 깨끗하고 좋은 것만 보내야 되니까요.
신중하게 따는데도 불구하고 이와 같이 상태 안 좋은 것들이 나오네요.
또 마르는 과정에서 또 이렇게 그럴 수도 있고.
상처도 나기도 하고.
일손 가는 게 상당히 일이 많습니다. 선별 작업. 자, 건고추는 이와 같이 해서 택배 포장을 해서 보낼 거예요. 그러나 건고추를 보내는 것은 상당히 불편하니까 또 가서 빻아야 되고, 저 같은 경우는 다 빻아서 택배를 보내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저리 한번 달아볼까요?
네, 그럴까요?
어디?
영양 세척 고추 되겠어요.
몇 킬로?
육 킬로그램 오백이네요.
야, 육 킬로그램 오백.
오백을 드러내야 되나 그러면?
<laughs> 더 줘!
그냥, 그냥, 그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북 영양 정은이네 농장은 소비자 여러분께 최고의 고추만을 전하기 위해 삼 단계 선별 과정을 거칩니다. 일 차는 수확 시점, 밭에서부터 품질이 떨어지는 고추는 과감히 선별해내고 건강한 고추만을 수확합니다. 이 차는 세척 과정, 최첨단 세척기를 통해 흙, 먼지, 농약 성분, 불순물을 제거하고 씻어내는 과정에서 상품성이 낮은 고추를 다시 골라냅니다. 삼 차는 건조 후 최종 선별, 균일하게 건조된 고추 중에서도 빛깔이 탁하거나 상품성이 부족한 고추는 아낌없이 제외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남는 것은 바로 최고급 상품, 특상품 고추뿐입니다. 이렇게 선별된 고추는 우체국 택배를 통해 안전하게 소비자 여러분의 식탁으로 배송됩니다. 정은이네 농장은 단순히 고추를 판매하는 곳이 아닙니다. 철저한 선별 과정과 안전한 배송으로 신뢰를 쌓아가는 농장입니다. 오늘도 깨끗하고 정직한 고추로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고추가루 어디서 사야 할까요? 안타깝게도 일부 방앗간은 위생시설이 부족해 쇠가루가 섞여 나오거나 먼지와 불순물이 함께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외에서 수입되는 고추가루는 위생관리가 허술해 곰팡이, 농약 성분, 심지어 중금속 문제까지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런 고추가루로 김장을 담근다고 생각해보세요. 가족의 건강을 책임질 수 있을까요? 하지만 경북 영양 정은이네 농장은 다릅니다. 최첨단 고추 방앗간 시스템을 갖춘 제분소에서 깨끗하게 세척 건조된 고추만을 사용합니다. 위생적인 자동 제분 공정을 거쳐 쇠가루 걱정 없는 안전한 고춧가루를 생산합니다. 그리고 진공포장 육백 그램 한 근 단위로 깔끔하게 포장해 공기와 습기를 차단하고 고추 특유의 붉은 빛과 매운 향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소비자 여러분께는 우체국 택배를 통해 안전하고 신속하게 배송해드립니다. 이 고춧가루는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경북 영양 고추, 그 중에서도 정은이네 농장에서 직접 키우고 선별한 특상품만 사용합니다. 김장철 깊은 맛을 내고 싶으시다면 꼭 미리 준비하세요. 최고의 맛과 위생 그리고 신뢰, 정은이네 농장 고춧가루가 여러분의 김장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고춧가루, 지금 바로 정은이네 농장에서 만나보세요.
게 아니야. 속까지 꽉 찬 정직한 고추, 정은이네 고춧가루, 빛깔 선명 맛이 깊어. Yeah. 정은이네 고춧가루, 가족 건강 지켜주는 선물. 김치에도 찌개에도 우리 집 밥상이 달라져.
금 내렸다고요? 안 내렸다. 칠십오 원. 만 천 원. 만 천 원이에요.
정은이네 농장 고춧가루, 현명한 선택 지금 만나봐.
자, 가격을 지금 이렇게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이 영양
비타민 C 면역력 up, 캡사이신 활력을 줘. 건강과 맛을 동시에 식탁에 행복을 선물해요. 정은이네 고춧가루, 빛깔 선명 맛이 깊어. Yeah. 정은이네 고춧가루, 사랑 가득 담아드립니다. 김치에도 찌개에도 우리 집 밥상이 달라져.
정은이네 농장 고춧가루, 당신의 현명한 선택이야. 정은이네 농장 고춧가루, 맛과 건강을 한 번에.